자, 2학년 2학기 첫 단원 경우의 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우의 수는요. 일단 사건은 굳이 이렇게 복잡한 말 이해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사건 던졌을 때 나오는 어떤 그러한 케이스들을 하나하나를 그냥 사건이라고 불러요. 자, 중요한 게 경우의 수죠. 경우의 수가 몇이냐? 그러면 일단 숫자로 대답을 하셔야 돼요. 왜냐? 경우의 수잖아요. 그럼 수예요, 그건. 숫자란 말이에요. 그 다음 두 번째, 결국은 경우의 가지수예요. 야, 이런 경우가 몇 가지니? 그러면은 제가 세보니까 그런 경우는 5가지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? 그러면 경우의 수는 얼마니? 5라고 쓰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경우의 수라는 게 경우의 가지수라는 거 명심하시면 됩니다. 자, 경우의 수 단원은요. 우리가 평상시에 일어나는 거를 수학의 사고방식으로 이해해야 돼요. 그게 충돌이 생길 때도 있어요. 우리가 쓰는 말은 이렇게 써 있으면 이렇게 이해 안 하는데 왜 수학에선 이렇게 이해하지? 그냥 받아들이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 사고방식, 수학적 사고방식을 잘 받아들이시는 분이 바로 경우의 수를 공부를 잘 하실 수가 있어요. 경우의 수 많이들 어려워하거든요. 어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계산은 간단해요. 근데 이거 왜 더해야 되지? 이거 왜 곱해야 되지? 이거 왜 빼야 되지? 이거 왜 나눠야 되지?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는데 계산은 간단해요. 근데 왜 그래야 되는지를 거기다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아, 문제에 나온 이 말 때문에 더하는구나. 아, 문제에 나온 이 말 때문에 지금 곱해야 되는구나. 그 말이 왜 곱해야 되는지, 그거랑 왜 관련이 있는지 그 이유를 파고들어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보겠습니다. 주사위를 던질 때 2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, 2의 배수라는 건 2, 4, 6, 8 이런 거죠. 근데 주사위에 나올 수 있는 건 2하고 4하고 6 3개밖에 없죠. 그래서 경우의 수는 3가지. 그냥 3이라고 쓰셔도 됩니다. 자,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요. 그럼 1부터 6까지 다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총 몇 가지? 6가지인 거죠. 자, 주사위 한 개를 던진대요, 지금. 홀수의 눈이 나온다. 그러면 주사위 하나를 던져가지고 나올 수 있는 홀수가 뭐뭐 있을까요? 1 나오고 3 나오고 5 나올 수 있죠. 경우의 수는 3인 거예요. 3가지. 3 이상의 눈이 나온다. 그럼 3도 포함이죠. 그러면 3, 4, 5, 6 총 4가지네요. 그쵸? 4 미만이다. 그럼 4는 포함 안 되죠. 그럼 1, 2, 3. 그럼 총 3가지가 되는 거죠.
자, 1에서 12까지 자연수 적혀 있는데요. 거기에 소수래요. 여러분, 소수가 뭐예요? 0.1, 0.2가 소수예요? 그것도 소수 맞죠? 그런데 약수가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숫자예요. 좀 외로운 숫자들, 좀 독특한 숫자들인 거죠. 제 느낌의 소수는요, 친구가 별로 없는 애들이에요. 독특한 애들. 공통점이 별로 없는 애들. 근데 그런 애들이 불쌍한 걸까요? 그건 생각해 봐야 될 일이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은 일단 1은 소수가 아니에요. 자, 2 볼게요. 2. 2는 약수가 1하고 2밖에 없죠. 자기 자신밖에 없죠. 3. 4는 안 되고요. 5 되네요. 6 안 되고 7. 8 안 되고 9 안 되고 10 안 되고 11 되겠네요. 이런 애들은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약수가 없는 거죠. 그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? 5가지, 5가 되는 거예요. 3의 배수 그러면 3, 6, 9, 12. 경우의 수가 총 4가지인 거죠. 그래서 답은 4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12의 약수다. 그럼 1, 12, 2, 6, 3, 4. 총 6개네요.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6이라고 쓰면 되죠. 자, 1,500원짜리 음료수 한 개를 사고 싶대요. 근데 100원짜리 10개 있고요. 그다음에 500원짜리 3개 있대요. 그럼 음료수 값을 지불한다? 그럼 먼저 100원짜리만 갖고 1,500원 낼 수는 없죠. 그러면은 자, 첫 번째가 500원짜리 하나에다가요. 그 다음에 100원짜리 몇 개요? 100원짜리 10개. 이거 되겠네요. 그 다음에 500원짜리 2개, 100원짜리 5개 이렇게 되겠네요. 세 번째로는 500원짜리 몇 개요? 3개. 이거 그냥 세는 거예요. 그냥 하나하나 세보는 겁니다. 직접 돈 있다고 생각하고 돈 꺼내놓고 하셔도 괜찮아요. 총 3가지 되는 겁니다. 동전을 각각 1개 이상 사용해서 음료수 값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예요. 동전을 각각 1개 이상 사용하래요. 그럼 이거 3가지 중에 세 번째 거는요, 100원짜리를 안 쓰게 되죠. 500원짜리 3개만 쓰고. 그런 건 지금 2번에선 돼요, 안 돼요? 동전을 각각 1개 이상 사용하라는 얘기는 안 쓰는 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세 번째 게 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2번 답은 2가지가 되는 겁니다. 요거 한 개 이상 사용하라는 말, 이것 때문에 뭘 했어요? 한 가지가 빠졌죠. 여러분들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. 1은 왜 빼야 되는 거지? 지금 한 가지가 왜 빠져야 되는 거지? 거기에 집중하셔야 돼요. 아셨죠? 그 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. 각각 한 개 이상 사용해라? 그럼 안 쓰는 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500원짜리 3개, 100원짜리 안 쓰고 100원짜리 안 쓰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게 버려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